알았어? 춥잖아요? 어디요? 춤춰고 알겠어.
아버지! 오케이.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이걸 여기로 바꿔, 여기 밀어불었구나. 피자 하나 만들어봐요, 그러면. 잠깐만요. 뭐부터 만들까요, 그러면? 아니, 마르게리타부터 갈까요? 이렇게. 손을 한번 씻고. 맞다, 이게.
나는 기계를 쓰지 않는다.
오케이. 아이씨. 오케이. 됐어.
깔끔하시네요.
아, 그럼요. 손님들한테 나가는 건데요.
장비가 엄청 크네요.
예. 이게 우리나라에 없는, 구할 수가 없는 나무 재질로. 이태리에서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스승님은 그랬는데 저 잘. <laughs> 완벽. 갈게요. 마르게리타는요, 치즈랑 그냥 토마토 소스에 뭐 간단하게 바질이랑 올리브 오일을 곁들여서 먹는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인 피자죠.
연습을 얼마나 한 거예요, kyuhyun 씨?
아, 그게 아니라 이게 좀 잘려 있는 건가? 잘라야 되나? 어! 너무 많이 잘랐나 보다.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59. 1cm 모자라긴 한데. 완성! 이제 어떡하죠? 드셔보시나요? 짜잔.
아, 장난 아니다.
적당히 드실 만큼.
아, 너 이런 것도 좀 배웠구나.
아니, 이거 그냥 하는 거. 배달비 2,000원 받아요.
아니, 저희 거의 이태리에 살다시피 하는 사람들이에요.
일단 드셔보세요.
고향의 맛이네.
네? <laughs>
응? 고향의 맛이야. 한번 좀 맛봐주세요. 이건 첫 피자니까. 맛있다.
네. 그 굽는 사람의 판단력에 따라서 좌지우지되는 맛입니다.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언제 빼고 이렇게 불 조절하는 게 그냥 하루 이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만 사시고.
주여.
괜찮아, 괜찮습니다.
이게 위험한 상황이었나요?
위험하죠?
아, 이게.
잘 들어야 되죠. 이걸 드셔야 돼요, 이거.
이거요? 아, 이걸. 우와, 이걸 이렇게 든다고요?
들 수 있겠어?
아이고야!
괜찮아요.
아니야, 잘했어.
작아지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왜 이러는 거야?
근데 얇은 데는 건드리면 안 돼요.
괜찮아?
바이.
맛있어. 맛있어. 오케이. Buongiorno. Andiamo a mangiare una pizza?
반죽이 너무 잘 됐다. 만져먹은 죽이 촉감이 제일 좋아. 육수를 80인분 해야 돼.
아, 오늘은요?
또 냉국수까지. 오늘 냉국수 다 나가면.
아, 내일 거 만들어놔야 되니까. 아, 맞습니다. 예.
Mamma mia.
디디디.
우리 제주강식당은 며칠에 있었지?
5일인가?
5일?
아, 진짜?
5일 장사.
그냥 이렇게 1년 있으려면은 있을 수 있으시죠? 사장님은. 요즘 같아서 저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는 진짜 참 대단해.
예, 단순하게 반복되는 거 되게 좋아서. <laughs> 머리 안 쓰고.
시킨 일이 많고 그냥.
예, 전화도 한 통화 안 오고 그냥.
그냥 뭐.
야, 대표은행에서 한번 하더라고요. <laughs> 안 와, 안 와. 와, 진짜 대박 사건.
아, 대박.
아,
자, 오늘 저녁 장사.
뭐야? 강피자 뭐야?
뭐? 자, 오늘 저녁 장사.
강피자 뭐야?
뭐? 뭐?
어? 피자가 있어요?
강피자 뭐야? 피자?
여보세요.
강피자 뭐야?
뭐? 뭐?
어? 피자가 있어요?
강피자 뭐야? 피자?
여보세요. 일단.
강피자로 바뀌었지?
사장님 바뀌었나 본데요? 팔았나?
아, 갑자기 메뉴 싹 바뀌는 거 아니야?
어? 안에 들어갔는데?
다시 다 배워서?
그래서 오후에 오라 그랬나? 저희가 이유 없이 그럴 리가.
아,
저기 강사님, 본사 일을 하나도 모르세요?
아, 뭐야, 누가 피자 만들고 있나 봐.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어휴.
화장실도 아니고 강피자면 아예.
이거는 이렇게.
어쩐지 재료도 용공도 들리지 말래잖아.
어?
헐, 대박.
Oh my.
다 리뉴얼하는 거야, 메뉴도 다?
아, 진짜로?
강피자를 뭐 피자 하시나 봐요. 국수 하나, 국수는 어떻게 되려면 반죽은?
우와.
이제 마스터 했는데?
반죽할.
반죽으로 피자.
이거야말로 횡포 아니야?
이건 장난질.
횡포지. 이거는 장난질이. 일단 들어가지 말아요, 입구에요.
이건 말이 안 돼.
나오라 그래.
야, 일단 나가자, 나가자. 와.
나항승 나오라 그래요.
본사 싸워 투쟁. 싸움 잘하시잖아요.
일단 들어가자. 들어가기는.
또 착해졌어.
피자 뭐야?
야, 뭐냐?
피자 뭐야?
언제 삐끼니 강피자.
피자 구가 아니에요, 뒤에? 강피자국.
어? 강피자.
강피자 국만 들어가면.
피자국.
어? 저 뭐라 써있는 쓰러져 있고 난리 났어.
저 빨간색으로 뭐 써있는 거예요?
피자국 맞나 본데?
빨간색으로?
뭐라 적있나?
뭐?
tvN 출연 맛집.
어? 우리 언제 출연했어?
tvN.
뭐야?
네가 이거 해가지고 피자 만들어 먹으면 맛있겠네. 네가 아이디어 낸 거 아이가?
한 번도 얘기한 적 없습니다. 이거 만들면서.
어? 테이블 또 생겼어?
컬러도 바뀌었어. 칼라도 바꿨어요. 어? 메뉴판은 그대로.
아, 메뉴판은 그대로인데?
그럼 아니네.
저기 이상한 거 생겼어. 저 안에 뭐야?
어, 화덕 생겼어.
뭐야 저거? 저 거대한 거 어떻게 저런 공간이 있어? 저 거대한 거 어떻게 저런 공간이 있어?
Buongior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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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ongiorno!
야, 이거 뭐야?
마르게리타!
야, 이게 뭐야? 야, 원래는 그냥 오지 왜 메뉴를 갖고 왔어? 설거지 해야 되는데.
뭐야? 웃긴다.
조피자, 조피자.
얼굴 좋아졌다. 얼굴 좋아졌어.
야, 여기서 하는 거야, 조피에로.
뭐야, 설거지는? 와, 뭐야 이게?
얘 피자.
돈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에요?
이런 게 있었어요?
야, 너
이거는 대박이야.
아니, 우리는 그래서 너 어제 소집 해지됐지?
그렇죠, 그렇죠. 어제 그저께.
그러니까 그리고 나 우리 바로 이제 우리는 바로 데리고 가야 되는데.
이거 형.
어제 얘기 많이 했어. 너 오는 줄 알고.
형, 이거 이제 설거지 어떻게 하려고 그래?
여기 이동 어떻게 해?
아, 이제 다 설명을 차근차근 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예.
야, 규현아. 피자 한번 맛봐야 되겠다, 오늘 그러면. 야.
야, 일곱이 다 만났네.
드래곤볼 7명.
근데 그대로네, 규현이 얼굴.
그럼요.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빼고 왔어요. 예.
그럼.
야, 피에로.
어색하지, 좀.
예?
어색하지.
아니요.
조피에로, 아, 조피에로 벌써 제대해가지고.
야, 온 김에 술 한잔 해.
좀 약간 조급한 것도 있긴 한데.
규현아 환영한다.
아, 감사합니다.
회식 가시죠, 회식.
예. 아니 진짜 오자마자 일을 시켜도 되나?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간판이 바뀌었잖아요.
네.
피자집이에요?
사실 여러분 모르셨겠지만 강식당 시즌2는 어제 끝났어요.
와.
네? 반죽 그럼 얘기 좀 하지.
시즌 3예요?
아니 이 반죽은 그 저 반죽 어제 한 거 그거는.
자, 왜 총본사의 백 선생님께서 강호동 씨에게 그렇게 반죽을 강조하고 반죽을 열심히 하라고 했는지.
피자 반죽이네.
와, 이게 되나 봐 같이.
되나 봐.
자, 피자를 팔면 피자 파는 집에 뭐 팔아요?
반죽이요.
어? 스파게티.
파스타? 저 반죽으로 파스타를 할 겁니다.
와.
하고 싶어 하셨잖아요.
근데 모르잖아.
반죽은 저거.